여러분, 터키 여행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버킷리스트! 바로 페티예 패러글라이딩이죠? 세계 3대 패러글라이딩 명소에서 하늘을 나는 그 짜릿함. 제대로 즐기려면 꿀팁이 필요하겠죠? 지금부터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. 1. 예약 꿀팁! 사전 예약 필수 아님. 현지에 도착해서 직접 대리점 방문해도 오케이? 하지만 성수기엔 미리 예약하는 게 안전해요. 가격 흥정 가능! 여러 업체 비교하고 보험 포함된 패키지로 안전하게. 숙소에서 예약하면 약간 더 저렴할 때도 있으니 체크! 2. 준비물과 복장. 운동화 필수. 이륙할 때 뛰어야 해서 샌들, 크록스, 슬리퍼 no. 선글라스! 자외선 차단제 꼭 챙기세요. 위에서 햇빛이 엄청 강해요. 머리는 묶는 게 좋아요. 바람 때문에 사진이 엉망이 될 수 있어요. 편한 옷, 바람막이 추천. 겨울에도 따뜻한 날 많지만 고도 높으니 쌀쌀할 수 있어요. 3. 체험 과정 꿀팁. 집합 장소에서 보험 서명 후 짐 보관. 조종사 배정, 그리고 차량 타고 산 정상 이동. 장비 착용, 마지막으로 이륙 준비. 이륙할 땐 겁먹지 말고 조종사 지시에 따라 힘차게 뛰세요. 주저하면 더 무서워요. 비행 시간은 약 30에서 40분. 하늘에서 조종사가 사진, 영상 빵빵하게 찍어줍니다. 휴대폰, 카메라 직접 못 들고 타요. 촬영은 전적으로 조종사에게 맡기세요. 사진 퀄리티는 조종사 실력에 따라 다르니 출발 전 미리 샘플 보여달라고 해도 좋아요. 4. 비행 시간대 선택. 아침 일찍 타는 게 최고. 시야도 깨끗하고 햇빛 반사 적어서 사진도 잘 나와요. 오후엔 더 덥고 바다 반사광 때문에 눈부실 수 있음. 일몰 타임은 감성 사진 찍기 딱 좋아요. 5. 기타 꿀팁. 익스트림 옵션 스핀 등 선택 시 멀미 심할 수 있으니 자신 없으면 일반 옵션 추천. 착륙 직전엔 조종사가 스릴 있게 돌려줄 수 있는데 어지러우면 미리 말하세요. 착륙 후엔 사무실에서 사진, 영상 받아가세요. 추가 비용 없는지 확인 필수. 상상만큼 무섭지 않고 하늘 위에서 보는 페티예의 바다와 산은 정말 감동 그 자체. 운동화 신고 선크림 바르고 조종사 믿고 즐기면 인생샷 보장. 터키 페티예에서 패러글라이딩 한 번쯤 꼭 해보세요. 여러분의 여행이 더 특별해질 거예요. 꿀팁 챙기고 멋진 하늘 여행 다녀오세요.